자, 이제 모의고사. 자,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문제 가보자. 자, successful modern uses of. 자, of 있으니까 어떻게? 얘는 의라고 가고 뒤에 있는 명사까지 쭉 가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의 요렇게 요렇게 가면 되겠네. 실제 주어는 여기 있는 uses가 될 거고 동사가 move. 성공적인 현대의 사용. 자, 무엇의? 전통적인 건축의 스타일의 사용. 이해됐나? 자, 이 전통적인 건축 스타일의 현대의 사용이 move 움직이게 한다, 우리를. Not only 뭐뭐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들의 아름다움과 함께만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뜻이네. 자, 이해됐나? 자, 그 다음에 요 문장은 첫 번째 문장 잘 보면 첫 번째 문장이 그냥 주제가 된다. 자, 이유가 뭐냐 그러면 얘는 현대랑 또 뭐 있지? 전통이랑 한꺼번에 들어가 있지. 요걸 우리가 보통 변증법이라 그러는데 현대와 전통. 그러니까 전통이라 하는 거는 과거를 얘기하는 거지, 그지? 어, 과거를 현대와 함께 섞으면서 뭐야? 아, 사용했다는 뜻이야. 자, 그게 우리를 갖다가 뭐, 우, 움직이게 한단 말은 감동시킨다는 뜻이겠지. 마음을 움직였으니까. 이해되지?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답을 잡아도 무방하다. 처음에 뭐라고 이게? 과거, 전통. 자, 보통 우리가 과거를 마이너스 정도, 현대를 플러스라고 많이 보는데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지금 첫 번째 문장에 함께 있어. 이걸 우리가 뭐라고? 변증법이라 그런다. 정반합이라 그러지. 정반합. 자, 그래서 변증법. 그러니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함께 있는 그 문장이 보통 뭐라고? 그게 주제고 제목이 된다. 이해되지? 자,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전통, 그 다음에 현대. 그걸 갖다 결합했으니까 가치가 있다는 뜻이겠지? 답은 이렇게 쉽게 나올 수도 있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계속 가볼게. 자, they show us. 자, 그것들은 자, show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How. 자, 뒤에 것을 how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들어와야 되겠지. 자, how we 어떻게 우리가 또한, 자, 그건 중간에 쓱 들어가 있다. Might connect with other time period. Time period는 요거는 시대라고 해석할게. 시대. <clears throat> 시간의 기간. 그래서 시대란 뜻이다. 다른 시대와 국가들과 자, 어떻게 우리가 connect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준다. 여기까지 됐나? Connect with 뭐뭐와 연결한다는 뜻이겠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처럼 씨오로 돼 있는 것들은 with다. 씨오가 결국 with야. 알겠지? 함께란 뜻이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쉼표 다음에 ing 돼 있으니까 쉼표를 그리고라고 해석하고 ing는 일단 빼라. 그리고 유지시킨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유지시킨다. 뭘? 우리 자신의 문화 그리고 배경을. 됐나? 음. 자, while ing. 자, 그 다음 단어가 while ing라고 돼 있네. 요렇게. 그지? 요렇게. 요거는 뭐뭐 동안에 라고 해석하면 된다. 뭐뭐 동안에. Access는 접근하다 그런 뜻이지. 접근하다. 요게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the부터 요까지네. 현대와 자, universal 그러면 보편, 그러니까 보편성이 되겠다. 그자? 현대와 보편성을 갖다가 접근하는 동안에 라고. 자, 됐나? 음. 자, 다음 The best modern houses 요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최고의 현대 주택들은 자, 원래 take advantage of 그러면 무엇을 이용하다 그런 뜻인데 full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다. 그자? 자, 이러면 뭐 충분히 이용한다는 뜻이야. 충분히 이용하다. 뭘? 현대의 건축 material. 자, 여기서 material은 재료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 재료. 재료. 자, 현대의 건축 재료를 충분히 이용한다. 그리고 current 현재의 design principle. 자, 이거는 원리, 원칙인데 여기서는 원리 정도로 가면 되겠다. 그자? 원리. 자, 그리고 요건 요렇게 S, 그다음에 S 요렇게 and를 해갖고 운을 맞춰줬다. 그자? 끝까지. 자, 다음 at the same time. 얘는 동시에란 뜻이고 한 단어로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 Simultaneously. 자, 이렇게 됐나? Simultaneously. 자, <clears throat> 동시에란 뜻이고 여기서 sim 돼 있지? 이런 것들이 same의 뜻이다. 있지? <clears throat> 자, 다시 지우고 자, 다시 가봅시다. 자, 동시에 그것들은 사용한다. 자, proven 얘는 타동사지, 그지? 자, proven은 무엇을 사용하다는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여기서 요까지네, 그지? Proven은 입증된 그런 뜻이야. 입증된 됐나? 전통적인 주제를 사용한다. 자, 근데 어떤 주제지? 뒤에 동사가 또 있네. that 돼 있으니까 뭐야? 니은으로 해서 하면 되겠지? 연결하는 주제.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주제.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이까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씨오로 돼 있는 것들은 뭐고? With가 따라 붙어. 그지? 이렇게. 음. 그래서 A와 B, A와 B를 갖다가 연결하는 이러면 되겠지? 어. 현대의 구조와 자, rich 풍부하고 편안한 역사를 연결하는 여기까지 됐나? 어, 그런 전통적인 입증된 전통적인 주제를 갖다가 사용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쉼표 그리고 which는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heals. 요건 치료한다 그런 뜻이지. 치료한다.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요까지네. 충격을 치료하는데 명사에 갑자기 ed가 돼 있다. 그자? 요거는 heals가 동사가 있으니까 generated는 뭐? 요거는 동사가 아니고 피피가 되겠지. 과거 분사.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겠지. 자, generate 그러면 발생하다. 그래서 발생되는 하면 되겠네. 발생되는 충격을 치료한다. 여기까지 됐나? 뭐에 의해서? By an era. 자, era 그러면 어떤 시대를 얘기한다. 시대. Of 돼 있으니까 끝까지 가야 되겠지. Brutally rapid change까지. Brutally 그러면 뭔 뜻이고? 자, 얘는 잔혹하게란 뜻이야. 잔혹하게, 잔인하게. 잔인하게 아니면 잔혹하게 빠른 변화의 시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충격을 치료한다. 여기까지 해석이 되나? 자, 차근차근히 자, 봤어야 돼. 자, 다음 with 뭐와 함께? 완전한 respect와 함께. 완전한 존경과 함께. 어디에 대한 존경이지? The history, 역사에 대한 존경이 되겠다. 그자? They, they love they인데 요때 they는 안에서 치고받았지. 요거를 요렇게 설명을 했던 거야. 알지? 그러니까 이러한 구조들이 사랑하는 역사에 대한 완전한 어, 존경과 함께. 자, 이 구조들은 보여주제 우리에게 how. 자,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또한 might carry. 자, carry 그러면 어, 가져간다 그런 뜻이겠지. 가져간다. 어디로 가져가지? 자, 요게 carry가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요까지인데 of 있으니까 의 적고 다시 쭉 가면 되겠다. 그죠? 요까지네. 어. Into가 앞에 끊어주면 되겠네. 과거와 local 그랬네. 요거는 지역 정도 해석하면 되겠지. 과거와 지역의 valuable. 자, 이러면 소중한 그런 뜻이다. 그죠? 소중한 부분을 carry 가져간다는 뜻인데 어느 쪽으로 가져가지? Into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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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자, a라는 부정관사부터 어디까지고 끝까지 명사다. 그자? 끝까지 빠르게 변하는 지구의 미래 안으로. 여기까지 됐나? 어. 자, 가져갈지도 모르는, 자, 어떻게 우리가 이걸 갖다 가져갈지 모르는 걸 갖다 우리에게 보여준다 그런 뜻이네. 여기까지 해석이 됐습니까? 맨 마지막 문장만 다시 한번 가볼까? 요거 다 지우고 복잡한 문장이니까, 그지?
자, 맨 마지막까지 가볼게. 완전한 존경과 함께. 자, 역사에 그들이 사랑하는, 자, 그들이 아니고 여기는 이 구조라 그랬지. 이 구조들이 사랑하는 역사에 대한 완전한 어떤 존경과 함께 이 구조들은 보여준다. 우리에게 how 뒤의 것을 어떻게 우리가 가져갈지도 모르는 것을 보여준다. 자, 뭘 가져가지? 요거 of 짓고 요까지. 그러니까 과거와 지역의 소중한 부분을 어디로? 빠르게 변화하는 지구의 어떤 미래로. 요까지 해석됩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장에서 답이 나왔다 그랬어. 그지? 여기에서. 자, 정반합에 대한 거 여러분들 잘 몰랐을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문장이 함께 들어가 있어. 자, 그러면 뭐라고? 그걸 우리가 보통 변증법이라고 한다. 알지? 정반합이라 그러고, 그래서 그 문장 자체가 뭐야? 그 문장 자체가 그냥 답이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러면 선택지만 잠깐 빨리 한번 볼게. 일 번. 최근의 어떤 자, advances, 발전이라는 뜻인데 어디에, 어디에 있어서? 건축의 분야에 있어서. 이거 최근만 보여주는 게 아니지. 옛날도 나왔으니까, 그죠? 전통이라는 단어가. 자, 두 번째. 자, 중요성인데 전통. 전통만 얘기하면 안 돼. 그지? 그런데 어, 현대 어떤 문화에서 전통의 중요성. 요것만 보면 답이 될 것 같은데 이게 중요성에 대한 그런 아니다. 그자? 이해되지? 그리고 현대 문화에서 전통 중요성이 아니고 여기서는 둘 다 섞어줘야 돼. 그자? 결합한다 그랬으니까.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 번은 어, 요거는 매력적인 좀 오답이 되겠다. 오케이. 음. 자, 다음. 자, 세 번째. 이펙트는 효과라는 뜻이다. 그지? 아니면 영향이라는 단어로 쓰기도 하고 기술적인 어떤 발전. 자, 건축에 있어서 기술적인 거. 자, 이거 아니지. 다음 네 번째. 자, appropriate. 얘는 적절한 그런 뜻인데 믹스. 전통. 아, 이건 전통하고 뭐야? 현대를 섞어야 되는데 이거는 전통만 있다. 그죠? 전통의 건축의 스타일을 갖다가 섞어버리는 적절한 방식. 아, 이건 전통만 나와 있지. 현대도 나와 있어야 된다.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은 전통, 현대 이걸 갖다가 결합시키는 가치. 자, 이게 정확한 어, 답이 됐겠네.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